전분인가? 아따, 너무 깐족깐족 가지고 논다. 재밌네. 섣불리 치면 안 될 것 같아요. 끌고 가. 우와! 오, 좋습니다. 그렇죠. 야, 나와줘야죠. 잉? 아, 대박인데. 자, 시청자 여러분 아십니까? 오늘은 굉장히 바람이 많이 불어요. 굉장히 바람도 많이 부는데 올해 들어가지고 이제 겨울이 막 시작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온이 확 떨어졌어요. 기온이 확 떨어지고, 그리고 수온도 지금 많이 차요. 오메, 수온도 많이 차고 이제 드디어 겨울의 시작에서 바람과의 싸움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 풍월주가 조행을 나와본 것은요, 토종토고요. 토종토구, 그리고 여기가 이제 잔붕어터예요. 잔붕어터인데 선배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기온이 확 내려가고 수온이 차졌을 때는 잔붕어터를 가면 그래도 괜찮은 사이즈의 붕어들을 손맛을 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 한번 이것의 낚시를 진행해 볼 거고요. 오늘은 바람을 불기 때문에 장대를 못 필 것 같아요. 이곳은 예전에 풍월주가 낚시를 해봤기 때문에 장대를 쳐가지고요, 저 앞에 몇 가닥 안 되는 이 갈대에다가 치면 조과가 괜찮은데, 오늘은 바로 앞에다가 떼장을 중심으로 한번 낚시를 세팅해 봤어요. 그래서 오늘 로드는 이 DIF 체어맨 흑신대물 20, 2, 28, 26, 30 해가지고 총 5대 세팅했습니다. 아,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짧은데 손맛, 기대가 돼요. 그리고 오늘 미끼는요, 풍월주가 한번 새로운 시도를 해볼게요. 이제 겨울이잖아요. 그래서 이 단백질, 이 붕어들이 이 단백질 생미끼를 많이 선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지렁이를 써볼 거예요. 근데 지렁이를 써볼 건데 그냥 쓰면 또 풍월주가 아니잖아요. 재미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옥무침, 자, 일성사에 보면 이 옥무침이라고 있어요. 이 옥무침을 옥수수에 코팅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한번 생미끼에도 한번 코팅을 해볼게요. 그래서 왠지 풍월주 생각으로는 생미끼에 코팅을 하면 집어 효과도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추정. 그래서 한번 올 겨울에 많이 시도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뭐 새우에도 묻혀보고 뭐 이렇게 지렁이에도 묻혀보고, 그래서 옥무침을 꼭 옥수수에만 묻히는 이 고정관념을 버리고 이 지렁이나 새우, 생미끼도 한번 묻혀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어떤 결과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바람이 많이 불어요. 오늘 이곳에서 풍월주 뭐 욕심 안 냅니다. 예, 그냥 붕어 얼굴 한 5마리? 네, 5마리 정도 깔끔하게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열심히 들이대가지고요. 아, 이쁜 붕어 보여드려야지만 풍월주는 큰 고기를 못 잡아요. 네, 풍월주는 잔바리 조사, 네, 붕해 조사, 전문 조사요. 자, 열심히 드리겠습니다. 자, 드리겠습니다. 아, 떠디.
눈빈 붕어 하나 어디서 안 걸리나? 아유, 정말. 야, 수심이 한 1m 정도 나오는데요. 야, 수심은 1m 정도 나오고. 자, 이 등바람이 좋은 이유 참 좋죠. 아, 그냥 놔두면 지가 알아서 날아갈 거예요. 위치를 딱 보고 바람이 지금 여기에서 이쪽으로 분단 말이죠. 그러면 그 다음 낚싯대에다가 살짝 던지면, 그렇죠. 지가 알아서 딱 갑니다. 이렇게. <laughs> 너무 좋아요. 나이스. 아, 진짜 오늘 머리에도 한 마리 딱 걸려가지고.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뭐 악조건 속에 이 뭔가 하나 지나가다가 눈빛 붕어 하나가 걸렸는데 커. 아, 그럼 기쁨 두 배. 커피 한 잔 딱 들고. 자, 오늘도 한번 이 초겨울의 문턱에서 힐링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짧은 데는 이게 좋아. 낚시가 부담이 없어요. 부담이 없어. 너무 편하네, 짧은 데는. 이렇게 바람이 불어도 너무 편하네요, 짧은 데는. 아, 좋아. 손맛 좀 보자. 어디 선정기 있었잖아. 우와! 오, 좋습니다. 우와! 오, 좋습니다. 그렇죠. 야, 나와줘야죠. 잉? 어휴, 깜짝 놀랐어요. 동생하고 전화통화하고 장난하고 있는데. <laughs> 야, 이런 튼실한 붕어가 나와버렸습니다. 야, 그렇죠. 뭔가 꼭 뻘짓을 하고 신경을 딴 데 돌려야 풍월주는 붕어를 잡아요. 야, 이쁜 붕어 나왔습니다. 오, 여기 잔발이던데? 뭐지? 야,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오늘 여기 한 7치, 6치 좀 손맛 좀 보려고 왔거든요. 바람이 너무 심해가지고 갈 데도 없고. 야, 근데 첫 수에 정말 이쁜 붕어 만났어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제고 붕어입니다. 야, 이곳이 진짜 전형적인 잔붕어터인데 잔붕어터에서 <laughs> 첫 수에 진짜 이쁜 붕어 만났어요. 아, 깜짝 놀랐어요. 진짜 찌가 스물스물 옆으로 가길래. 집중해서 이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얼른 진행해 보겠습니다. 아, 너무 흥분됐어요 지금. 아, 그러면 확인을 하고 팔지를 말아야지. 나 오늘 여기서 만약에 형아가 대박 쳐불면 어쩔라고. 응?
아니 형님은 그 지렁이 살 때 안 들어봐요?
형아가 지렁이 뚜껑을 누가 열어보냐. 그냥 통으로 갖고 나오는 거지.
난 열어보는데.
아, 진짜야.
열어갖고 지렁이 상태 보고 가져오는데?
아, 또 어르신이라 뭐 따져 물을 수도 없고 찌꼬박에 지렁이 한 통 때문에. 간디 씨, 내가 지렁이 하나를 내가 한 통을 내가 눈치 봐가면서 지금 써야 되냐 지금 씨.
그죠?
아, 그래도 어르신 혼자 고생하니까 나 항상 거기서 팔아주거든.
에이, 형님, 그런 형님 같은 사람들 때문에 걔 유지가 되는 거예요.
아씨. 아, 그래, 나 지렁이 20마리냐 너무했다. 야, 진짜, 진짜 억울하다 진짜. 그냥 여기서
큰 것도 아니고 그냥 자잘자잘한 거.
그냥 중간 사이즈 지렁이가 20마리 들어있는 거야. 근데 밑에 보니까 뭐가 떡 져갖고 이렇게 많이 좀 녹아 있는 거 보니까 얘들이 죽어서 죽어서 녹아버렸네.
예. 녹았네, 죽었네. 장사 안 되니까, 오래 놔두니까.
아유, 정말 너무했다 야 진짜. 나 오늘 여기서 사자 못 잡으면 그 사장님 탓이요. 에휴,
그 형님 잘못한 거죠.
아, 진짜 억울해 죽겠다.
오메 불만 형님만 기다리고 있는데.
에헤이, 조졌네 이거.
영도야, 형이 너 있을 때 한 번 더 잡아줄게. 뭐가 스물스물 옆으로 끌고 가 동생아. 아이고, 이거 아니다. 이씨. 아유 씨. <laughs> 옆으로 스물스물 끌고 가는데 옆에 낚싯대 재불었어. <laughs> 어? 옆에 낚싯대 재불었어. 형 항상 그러잖아. 원래 그러잖아 형은. <laughs> 아, 뭐 입질이 예민하냐? 허, 연어 벗어. 끌고 가려면 끌고 가고 올리려면 확실하게 올려 이제. 글루텐 잔분인가? 아따, 너무 깐족깐족 가지고 논다. 재밌네. 섣불리 치면 안 될 것 같아요. 끌고 가. 야, 어쩐지 깐족깐족 가지고 노는데 했거든요. <laughs> 여섯치가 올라왔네? 아, 그래도 이 태풍에 웬일입니까? 야, 지렁이도 별로 없어. 네가 먹으면 안 된단 말이야. 소중한 지렁이에 정말. 어이구, 어이구. 얼른 들어가서 물지 마라. 아, 지금 지렁이가 없어가지고 눈치 보고 있는데, 아, 좀 굵은 놈이 낚아줬으면 하는 아쉬움이 살짝 있어요. 아, 이제 몇 마리 안 남았는데 <laughs> 쓰도 안 했는데 뭘. 오메 오메 오메.
와, 대박이다. 우박이 떨어집니다. 와, 웬 우박? 아, 이것이 진정한 야생의 낚시지. 그렇지. 좋았어. 낚시란 맛 납니다. 아, 바로 이런 거예요. 진정한 야생 낚시. 아, 좋아요. 이왕 내릴 거면 더 내려버려라 아주 그냥. 아, 좋아. 아파. 야생. 아, 낚시란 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진짜. 아, 이 상황에서 멋들어진 붕어가 올라오면 이건 대박인 거예요. 죽이네. 날 잘 잡았다 아주 그냥. 좋아. 괜찮아. 뭐가 생명체가 달렸긴 한디. 아, 그렇지. 어째, 그렇지. 오세. <laughs> 야, 값진 붕어 잡았습니다 진짜. 아, 역시 좋았어. 좋았어. 아, 예. 값진 여섯치. 아, 나쁘지 않습니다. 아, 값진 여섯치예요. 겁나 이뻐요. 좋다. 아, 진짜 오늘 낚시 힘드네. 엄마? 너 또 꾸벅했어? 너도? 오케이, 가만히 있어. 어째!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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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이 바람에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소중하고 이뻐라. 아, 여덟치. 좋았어. 좋았어. 아, 야, 고맙습니다. 짜잔. 이쁜 여덟치 붕어요. 아, 여기 빵 좋지 않아요, 붕어? 야, 최고 진짜 좋네, 여기 붕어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값진 붕어입니다. 야, 이 험난한 여정 속에 만난 멋진 붕어. 아, 작아도 이뻐요. 진짜 이쁘죠? 자, 야, 생각해보면 그래요. 아까 왜 지렁이가 조금 있었을까 라는 그런 괜한 걱정, 예, 또 괜한 걱정을 한 것 같아요. 아, 처음에는 진짜 9시가 올라오길래 아, 오늘 마리스 토마스 볼 것 같았어요. 그래서 <laughs> 그 지렁이가 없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불만을 가지고 있었는데 알 것 같아요. 낚시점 사장님의 깊은 뜻을. 예. 자, 오늘 이곳에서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요. 편안한 낚시는 하지 못했어요. 근데 이 좋은 날만 골라서 갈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항상 시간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바람이 불어도 한번 낚시를 강행해 봤어요. 왠지 모르게 생미끼에다가 옥무침을 묻히면 왠지 좀 멋진 입갑이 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 호기심에 정말 날씨는 안 좋지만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강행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뭐 확실하게 뭐 대답은 못 드리겠어요. 근데 확실히 호감이 가기는 가는 것 같고, 그래서 앞으로 더 한 몇 번을 더 계속 시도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이 생미끼에 옥무침이 효과가 되는지, 생미끼에 약간 부족한 집어력을 옥무침이 대신해 주는지, 그래서 한번 계속 사용해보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정말 이렇게 험한 날씨에도 마중 나와준 작지만 이 소중한 이쁜 붕어들이 참 고맙네요. <laughs> 자, 그럼 풍월주 얼른 해지기 전에 장비 철수해갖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배도 고프고 춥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이런 날은 기억에 남지 않아요? 물론 뭐 편안한 낚시는 아니지만 이렇게 악조건 속에서 조행을 하고 가면 그래도 이런 조행이 되게 기억이 남는 것 같더라고요. 오늘 잘 놀다 갑니다, 진짜.